나 지금 키보드 청소 한번 잘못했다가 지금 I랑 O키가 어쩔 땐 씹히고 어쩔 땐 두 번씩 눌리고 그럼. 짜증. 자, 빌드 검사를 들어가 봅시다. 1분 구축함 타는 분들 이거 절대 찍지 마세요. 이거 효과 거의 없음. 1구축은. 특히 1구축은. 할란드 얘네도 좀 찔까 말까 인데.
健闘を 祈ります。
어우 shit. Jesus. 핫스왑이긴 함. 그래서 저번에 나 그 고장난 키 딱 빼서 보니까 그 접점 부분 있잖아. 그 뭐야, 축에 그거 반으로 접혀있더라.
그나저나 다행이라면 다행인 게 요즘 워쉽 광고뱅 없던데 워게이 돈 없나봄?
그거? 저번 달에 엄청 뿌렸잖아. 10주년이라고. 지금 뭐 광고할 게 없어서 그럴걸?
敵を発見。
10주년이라고 막 가이진 유튜버들이랑 이런 거 엄청 많이 뿌렸잖아. 그게 당장 저번 달인데 뭐 이번 달 정도는 쉬어가는 거 해도 되지. 나 축 뭐 쓴지도 기억 안 난다. 찾아볼까? 근데 저 뭐 지금 인터넷 켜놨으니까 뭐 뜨면 얘기해줘야 돼요. 스위치. 아, 나 미드나잇 축이다. 맞아.
敵戦艦を発見。エンジンブースト発動。
우리 시마카제 살려야 해.
艦を発見。
나이스.
皆さん、見事な試合でした。
저 자식 왜 멈추냐?
敵戦艦を発見。
야, 근데 여기 화력 살벌한 거 봐라.
敵巡洋艦を確認。
에식스야, 저거 봐줘야 돼. 저 갈게요.
艦を確認。
수고.
右舷から魚雷接近。
으악!
正面に魚雷発見。対応完了し ました。
연막 동량.
아니, 무슨 나폴리 어뢰 3분도 안 돼서 전함이 죽... 뭐야?
巡洋艦を発見。
근데 하바롭 많이 안 타본 뉴비들은 그거 모른다? 하바롭 어뢰가 웬만한 심도 어뢰보다 피탐 좋은 거? 왜냐면 하바롭 어뢰를 맞을 일이 없거든 거의. 근데 어떻게 전함이 3분 30초 만에 둘 다 죽었지? 시마야 그거 맞냐? 들어가는 거? 스팟도 있잖아 너. 아 잠깐만, 왜 스팟이 돼 있지? 대어링 소난가?
敵駆逐艦を発見。エンジンブースト解除しました。敵戦艦を確認。
어이? 그래서 이게 어뢰 속도도 굉장히 느리긴 하거든요. 네, <laughs> 이것 때문에 구축함들 갑자기 막 갑툭튀한 어뢰에 죽고 그럼 가끔. 저 밑에 시마카제 하나인데 하루구몬 여기 있고. 죄송한데 이쪽 라인에서 터진 거. 아니 근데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사고 아니었냐? 내가 심화 던지는 거랑 이거 뭐 죽었어 여기. 쟤 죽는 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잠깐만, 나 왜 연막임? 어 쉣. 아니.
発煙装置始動。
어우 쉣. 연막 하바로.
敵巡洋艦を確認。
굉장히 오랜만.
主砲に深刻な損害発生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煙幕展 開完了。
아 근데 루슬리스랑 그 가이슈도 연막 하바롭 쓰더라. 이거는 개고수 픽이었던 거임.
요즘 것들은 프랑스 조로대포 전투기면 확률적으로 주포 발기부전 걸려서 포자되고 이전 시타델
敵戦艦を確認。
순이야.
노출형이었던 걸 알기나 해?
순이야. 이게 무슨 소리야?
쯔쯔.
이게 무슨 소리니 순이야.
야마토 풀핀데 절로 가야지.
エンジンブースト発動。
여기 맛없는 거. <clears throat> 카스티야 댐컨 없잖아. 불 하나만 가져갈게. 화재 하나만 챙겨가자. 아, 이걸 안 줘? 어? 불 났다. 화접?
敵巡洋 艦撃沈。
야, 어떻게 수리반 없는 하바롭한테 죽지? 야마토는 철갑이 딱이야. 맛있다. 카스티야 뭐 채팅창, 야, 저 뭔 말이야? 저 그리스어인가?
敵戦艦を発見。
소련 구축함은 고폭탄 그거 발포 범위가 넓었던 적도 있었죠. 고폭탄이란다. 포탄 은신 사격 있던 시절에. 요즘 애들은 모른다 그런 거. 쟤 불 붙일까?
エンジンブースト解除しました。敵巡洋艦を確認。
야, 나 말고 나폴리나 리베르타드 쏘지 그래. 왜 하바롭을. 지금 14km kiting하는 하바롭이 조스로 보이나? <laughs> 잠깐!
火災発生。
어우.
エンジンに深刻な損害発生。発煙装置始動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
어어. 야, 나 타슈켄트 됐는데?
砲に 深刻な損害発生。
오케이.
エンジンに深刻な損害発生。
심지어 역타시켄트야.
煙幕展開完了。
아, 근데 아무리 대공이 좋아도 항모가 이놈 하면 죽어야 돼. 구축하면. 어쩔 수 없어.
対応完了しました。
이게 자연의 섭리야. 야마토 안 죽었냐? 뭐임? 유럽 구축도 결국 죽어요. 혼자 있으면. 그건 항모에게도 손실을 강요해서 그렇지.
エンジンブースト発動。
그리고 왜 갑자기 다 죽냐 또. 아, 내 하바로 왜 수리반 아닌데. 차라리 항모 면역인 건 유구축보다는 클레베르 라인이 더 잘하지 않나? 속도로 무장 빼는 거. 아예 대공으로 격추시키는 것보다는. 살려야 한다 리베르타드. 아니 이게 왜 트롤인데. 원래 하바롭은 연막 기본이었어 이 사람들아. 오히려 근본 빌드라고 이거. 아, 살려주고 싶은데.
巡洋艦を発見。発煙装置始動。
아이씨, 연막 썼는데 맛없어졌네.
エンジンブースト解除しました。煙幕展開完了。
콜롬보 어떻게 잡지?
敵戦艦を仕留めました。
난 저 야마토가 살아남았다는 게 제일 무섭다. 어떻게 살아남았는데? 나폴리.
全艦へ支 援射撃を要請します。
나폴리 들어왔는데? 저비상.
敵駆逐艦を発見。
시마카제 이 자식 체력이. 에식스 왜 연막 안 줌?
煙幕の展開を要請します。
연막 줄 수 있잖아 너.
敵の勝利が間近です。煙幕の展開を要請します。敵戦艦を確認。エンジンに深刻な損害発生。
줬는데? 님들 저희 시마 왜 억감?
対応 完了しました。敵駆逐艦の撃沈を確認。
뭐야 나 크락? 에? 나 왜 크라켄임? Why?
エンジンブースト発動。
어?
我々が最後の希望です。
난 저 야마토가 안 죽었다는 게 제일 무섭다. 왜 안 죽음?
主砲に深刻な損害発生。
옛날 유로 영상에서는 분명 3대1로 맞다이 떠서 갱 역전승 했단 말이야.
発煙装置始動。
그니깐 바로 사거리랑 어뢰 롤백하고 조타 복귀해야 한다.
아!
안박시 부르주아.
전킵 안 쓰시는구나? 저 전킵인데요? 야, 졌는데 2등이야. <laughs> 아. 아니 근데 몬타나를 어떻게. 난 이해가 안 된다. 이해가 될 것 같다. 아, 심지어 블루아카이브 몬타나였네. 아니 6만 딜은 아니 지금 46% 상대로. 아, 우리 팀이 46%. 그럼 몰타는?
항모 차이 인정합니다. 나는 18만 딜에 철갑 딜 55,000. 근데 아까 어뢰 좀 들어갈 수 있었는데 좀 더 앞으로 쏠걸.